봅시다. 네, 새로운 단어들은 만들어지죠. 뭐로 만들어져? 많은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지죠. 하나의 흥미로운 방식, 근데 어떤 방식? 새로운 단어를 만든 방식은 이렇게 하는 거죠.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죠. 그래서 그것은 뭐 하는 거야? 이름들을 사용하는 거죠. 네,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이때 ing는 명사를 수식하는 뭐야? 현재 분사죠. 근데 이때 ing는 뭐야? 전치사 뒤에 쓰인 네, 동명사죠. 쓰임이 달라요. 그치? 분사는 뭐 해주는 거야? 형용사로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사죠. 근데 이건 과거 분사지. 네, 뭘 꾸며주는 거야? 얘를 꾸며주는 거죠. 하나의 잘 알려진 예는 단어인 샌드위치죠. which는 관계대명사를 앞에 있는 샌드위치를 꾸며주고 있고요. 샌드위치가 단수니까 동사 s가 붙어야 되죠. 그치? 근데 그 샌드위치라는 그 단어가 뭐로부터 왔냐면, 네, 아까 Earl of, Earl이 뭐였죠? Earl? 백작이었지. 근데 백작이란 말이 맞나? 네, 확인해 볼게. 혹시 잘못 가시면 안 되니까. 나도 잘 처음 보는 단어거든. 스펠링이 어떻게 했니? E A R L? E A R L. 백작이구나. 그래서 백작이래. 외우시고요. 네, 백작은 이제 기억나겠다. 자, 해볼게. 유명한 예는 단어 샌드위치인데 그 단어는 뭐로부터 왔냐면, 네, 번째 백작, 샌드위치 네 번째 백작으로부터 온 거죠. There 있죠. 얘가 주어입니다. 주어는 뒤에 있으니까 are죠. 많은 단어들이 있죠. 뭐 같은? 샌드위치와 같은 단어들이 있죠. 영어에는. 어떤 이름을 통해서 단어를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것들에 대한 글이네요. 그치? 네. 그 다음에 단어인 sideburn이라는 단어는 뭐로부터 왔냐면, 내 sideburn이 뭐냐면 머리 남자 머리 옆에 있는 걸 뭐라 구렛나루 있잖아. 뭔지 알지? 얼굴 옆에 있는 털. 맞죠? 근데 구렛나루는 뭐로부터 왔냐면 이름으로부터 왔어. 미국의 군대인 이 부대의 이름으로부터 온 거죠. 여기에 이름을 따서 번사이드라고 만들었나봐. 장군인 번사이드는 유명했는데 뭐로 유명했냐면 그의 특이한 얼굴에 있는 수염으로 유명했죠. 그는 shave했죠. Shave가 뭐죠? 그는 면도했죠. 그의 얼굴을. 그러나 남겨놨죠. 뭘 남겨놨어? Strip을 남겨놨대. Strip? 줄, 뭐의 줄? 뭐의 줄? 수염의 줄을 남겨놨대. 어디 앞에? 그의 ear. 귀 앞에. 아까 이거 눈이라고 했겠구나. 어이없네. 아, 네. 귀 앞에다가 줄을 남겨놓은 거죠. 그 귀 옆에 있는 줄을 남겨놓은 거지.
처음에는 단어인 Burnside가 coin이 원래 동전이지만 동사로 쓰면 만들다거든. 근데 수동태니까 만들어진 거죠. 이제 수동태, 여기 수동태 계속 나오고 있네. be p.p. 네, 다시. 처음에 이 단어인 Burnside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죠. 뭐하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하여입니다. 뭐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이런 독특한 스타일을 묘사하기 위해서 남겨놓고 만들어진 거죠. 근데 이런 단어는 나중에 또 수동태 또 썼네요. 바뀌어졌는데 뭐로 바뀌었어? 네, 구렛나루라고 바뀌어진 거. sideburn이라고 바뀌어진 거죠. 그치? 네. 네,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면 이렇게 또 안 되냐. 네, 그 다음에 점보라는 단어 볼게요. 단어인 점보는 의미하죠. 뭘 의미하면 매우 큰을 의미한데, 그리고 그것의 의미, 그 단어 점보의 의미는 뭐로부터 왔냐면 점보로부터 왔대. 근데 점보가 뭐냐면 이걸 쉼표를 이 동격이라고 하거든. 앞에 있는 걸 풀어주는 거야. 그 점보가 뭐냐면 거대한 코끼리인 점보로부터 온 거죠. 그는 또 수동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was named. 이름이 불려졌죠. 뭐의 이름을 따서? 점보의 이름을 따서 그가 불려졌던 거죠. 뭐 했을 때? 그가 네, 런던 동물원에 있었을 때. 동물원에서 그는 되었는데 유명해졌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야. 네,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네, ride를 줌으로써, 아이들에게 ride를 줌으로써. Ride는 뭐죠? 타다. 근데 명사로 쓰였으니까 뭐로 갈까? 태워줌, 그러니까 탑승, 이거 좀 딱딱하게 하면 탑승인데, 태워줌으로써, 쉽게 말하면. 그치? 그치? 네. 그 다음에, 그 동물이 모였을 때, 계획하고 있을 때, 뭘 계획하고 있을 때, 팔 걸 계획하고 있었을 때, 점보를 뭐에게? 서커스에, 뉴욕시에 있는 서커스에 팔려고 계획하고 있었을 때, 1,000명의 학교 아이들이 편지를 썼죠. 네, 빅토리아 여왕에게 편지를 썼죠. 그들 모두로 간청했는데, 여왕에게 간청했죠. 이 beg은 beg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옵니다. 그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다시 붙어야 되고요. 다시 그들 모두 요청했죠. 여왕에게 팔지 말아달라고, 점보를 팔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죠. 그러나 동물원은 그를 어쨌든 팔았던 거죠. 네. 그래서 서커스에서, 뉴욕에 있는 도시에 있는 서커스에서 점보는 매우 유명했대. 그리고 그의 이름은 네, be known to는 뭐뭐에게 알려진답니다. 또 계속 수동태 나오고 있네요. Be동사 다음에 PP도 수동태지만 become 다음에 PP도 수동태예요. 그래서 뭐뭐에게 알려, be known to, 뭐뭐에게 알려지답니다. 그의 이름이 알려지게 됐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 거죠. 그래서 뭐뭐로 알려진단 말은 be known as가 뭐뭐로 알려지다는 거죠. be known to는 뭐뭐에게 알려지답니다. 그래서 네, 패닉이라는 단어 보겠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단어들을 보는 중이네요. 패닉이라는 단어는 뭐로부터 오냐면 그리스의 신인 팬으로부터 온 거죠. 그리고 팬이 누구냐면 꾸미고 있죠? 관계대명사지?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어때야 돼? 네, 불완전해야 돼요. 뭔가 빠져 있어야 되고 앞에는 선행사를 꾸며줘야 되는 거죠. 근데 팬이 누구냐면 살았던 사람이죠. 어디에? 숲에 살았던 사람이죠. 살았던 신이죠. 사람이 아니라. 팬은 종종 hid는 hide의 과거형이지? 숨었죠. 어디에 뒤에 숨었어? 나무 뒤에 숨었죠. 어두운 구석에서. 그리고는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 나와야 되지. 기다렸죠. 여행자가 뭐 하는 거 기다렸어? 지나가는 걸 기다렸던 거죠. 그 여행자가 지나갈 때, 그 옆을 지나갈 때 팬은 내 나무를 흔들었죠. 뭐 하기 위해서? 뭐, to부정사의 뭐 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해서? 이 여행자를 뭐 하게 하기 위해서? Frighten. 놀라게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만약에 그 여행자가 놀랐으면, 그리고 뭐 하기 시작했으면, 빨리 걷기 시작했으면, 네, 팬은 이동한 거죠. 다음에 어두운 구석으로 이동했고, 그리고 기다린 거죠. 그를 다시 기다린 거지. 거기서 그는 흔들었죠. 더 많은 나무를 흔들었죠. 그리고 이것이 만들었는데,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 근데 조심해야 될 건, frighten 놀라게 만들다인데, frightening은 놀라게 만드는이고, frightened 놀라게 되어지는 거든. 그럼 얘는 여행자는 놀라게 만든 게 아니라 놀라게 되어진 거지. 그래서 ed 붙었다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분사 계속 나오고 있네. 분사. 나중에 문법 분사 정확히 설명해 줄게. 다시 해볼게. 거기서 그는 흔들어서 더 많은 나무를, 그리고 이것이 만들었는데 여행자를 더욱더 두렵게 만든 거죠. 이것이 방법이죠. 어떤 방식이야? 단어인 패닉이라는 단어가 얻게 된, 그것의 의미를 얻게 된 방법이죠. 근데 어떤 의미냐면 이것도 수동태야. 즉 be동사 플러스 pp도 수동태고요. become 플러스 pp도 수동태고 get 플러스 pp도 수동태야. 어떻게 되어진 걸 의미하는 거야? 놀라게 되어진 이라는 의미를 받게 된 방식인 거죠. 그치? 네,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파파라조? 이거 뭐야? 아무튼 들어갈게요. 모든 듣고 있고. 단어인 파파라조는 뭐로부터 오냐면, 파파라조로부터 왔대. 근데 그게 뭐냐면, last name은 뒤에 있는 이름, 맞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경이면 연경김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있는 이름, 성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성이죠? 뭐의 성이야? 사진사인 사진사의 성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어디에서, 그 이탈리아 영화인, 네, 라돌체 비타라는 영화에서의 사진사의 성인 파라파라초로부터 온 거죠. 아, 파파라치 얘기하는 거구나. 네. 영화에서 파파라초는 팔죠. 그의 그 사진을 팔죠. 스타의 사진을 팔죠. 누구에? 신문사에게 팔죠.
1960년대에 단어인 파파라쪼는 네, 들어갔는데 영어로 들어가게 된 거죠. 뭐로서? 단어로서. 근데 뭐의 단어냐면 annoying이 ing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꾸며주는 거니까 이걸 뭐라고 한다고 해서 현재 네, 분사라고 했지. 뭐 하고 있는 그 성가시게 만드는 사진사를 위한 단어로 영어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얘가 꾸며주는데 사진사가 단수지. 그러니까 동사에 뭐가 붙었어? S가 붙었죠. 네, 다시 해볼게. 다시 너무 길다. 1960년대 단어인 파파라쪼라는 단어가 영어에 들어가게 돼. 단어로서 들어가게 돼. 근데 뭘 위한 단어냐면 성가시게 하고 화나게 만드는 사진사를 위한 단어로 들어가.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스타를 따라다니는 이런 얘기지. 근데 뭐뭐 뭐 하면서 비교급인 비교급 점점점 뭐하다. 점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현재 완료 진행형이네요. 현재 완료네요. 현재 과거부터 지금까지 관심을 갖게 되면서 뭐에? 스타의 사생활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파파라치가 뭐냐면 복수형이래, 복수형. 너 처음 알았네. 네. 파파라쪼의 복수형인 파파라치가 그죠? 그것이 지금은 매일매일의 단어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일상적인 단어가 된 거죠. 전 세계에서. 그치? 내가 수업할 때 빨간색으로 한 거 잘 보셔야 돼요. 알지? 빨간색 놓치면 안 돼. 모르겠으면 질문해야 돼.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어디가 핵심 문장이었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문법적으로. 첫 번째 수업할 때는 어휘랑 문법 위주로 하는 거니까, 네. 봅시다. 네, 뭐 해야 되냐면, 아까 어리 뭐였죠? 백자. 네. 아, 일단 여기는 회화 파트니까 뭐 나중에 하게 될 거고, 다시 한번 볼 거고, 여기는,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not이 붙는다고 했지. Beg은 뭐라고 했어? Beg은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온다고 했고요. 아까 그거고요. Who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선행사를 꾸며주고 뒤에 불완전하죠. 그 다음에 as는 뭐뭐 하면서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고. 근데 as가 중요한 표현이네요, 이번에. 딴 게 중요한 줄 알았더니. 네, 이 세 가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